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주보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독일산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비가 무려 22.2km예요. 가격은 500만원대고요. 차량의 내용 좋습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미친 연비를 가져가실 수 있는 독일산 세단 폭스바겐의 제타 1인 신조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1년에 생산을 한 2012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만 판금이 한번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폭스바겐 제타 1.6 TDI 블루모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폭스바겐의 이제 제타라고 하는 세단인데, 폭스바겐 모델들이 연비가 괜찮은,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들이 꽤 있죠. 근데 이 세단 라인업에서는 제타라고 하는 모델이 가장 연비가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제타 같은 경우에도 1600cc 엔진과 2000cc 엔진으로 나눠져요. 2000cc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20km가 넘어가진 않습니다. 약 18km. 2.0 엔진도 연비가 좋지만 이 차량의 진가를 보시려면은 1600cc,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엔진이 들어가는 차량 운행을 하시면은 거의 기름이 안 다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내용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특별한 사고가 없어요. 특별한 교환이 없는 차량이고, 지금 앞쪽에 이 부분만 한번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1인 신조로 유지관리 해오다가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왔다고 강조를 드리고, 차량은 올 순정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연식 대비 가격 대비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가 않아요. 현재 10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독일산 세단이 500만원대로 나오는 것도 신기하지만 이 정도 연비를 가지고 있는 독일산 세단이 이 가격에 나오는 건 더욱더 신기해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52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이 폭스바겐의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준중형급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국산 차량으로 사이즈를 동시에 놓고 보실 때는 아반떼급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외관 디자인이 질리지 않는다는 큰 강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밑에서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타이어 tread도 좋아요. 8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옆에 지금 보시면은 그 옛날에 도화지라고 하죠. 이 부분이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다 껴져 있는데, 이유는 이제 썬팅을 새로 해서, 썬팅을 새로 올리게 되면은 이 말리는 과정 때문에 저 부분이 이제 추가가 되는데, 이 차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썬팅을 새로 했다. 이제 1열의 양쪽을 새로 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가 딱히 보이진 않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TDI 1600cc 경유 엔진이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 연비야 연비고, 그러면은 이제 연비 다음에 이 차량의 강점이 무엇이냐. 자, 제가 보는 제타의 강점은 첫 번째로는 일단 디자인이 해치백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호불호 없는 세단 형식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예요. 연비가 이렇게 잘 나오는 세단이 하이브리드 제외하고 사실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디자인이 호불호가 없다. 이 부분이 큰 강점 중에 하나고, 두 번째가 우리가 독일산 세단을 운행을 할 때 아무래도 독일산이다 보니까 이 차량의 성능적인 부분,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없을래 없을 수는 없잖아요. 코너링이 가격 대비 말도 안 되는 코너링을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생각보다 출력도 괜찮고요. 승차감도 그리 나쁜 모델이 아니에요. 1인 신조에 주행거리 많지 않고요. 연비 미친듯이 나오면서 500만원대예요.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라이트 조사각 보실 수 있고, 자, 위쪽에서 ECM 룸미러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 포함을 한 미디어 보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이 3단씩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중앙에서 공조기, stop and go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0만 3,660km, 10만 km대에서 딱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연비를 우리가 요즘에 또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는 게, 아침에도 제가 그런 기사를 봤는데 지금 기름값이 다시 오르니까 원래는 이제 유류세 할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이 원래 이번 달까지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기름값이 또 다시 움직이니까 그냥 올해 말까지 그냥 유류세 안 받겠다, 이런 기사 제가 보고 왔는데, 이 기름값, 그러니까 유가가 계속 움직이고 그것도 이제 고유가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비를 신경을 안 쓰고 싶어도 안 쓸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면으로 볼 때 500만원대의 독일 세단이고요. 연비가 뭐 10 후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20km가 넘어요. 22.2km라는 정말 미친 연비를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독일산 세단을 정말 연비 좋은 차량으로 정말 저렴하게 운행을 해보고 싶었다, 이런 분들은 이 차량 놓치면 큰일 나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좋은 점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딱히 단점이라고 보이는 부분이 그냥 기본 모델이에요. 1600cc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2.0 모델보다 옵션이 이제 한두 가지 빠진다, 뭐 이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그 부분은 이 차량의 연비와 가격 그리고 현재 컨디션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요. 차량은 폭스바겐의 제타라고 하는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고요. 자, 일단 두 가지만 딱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차량이 이제 원산지, 그러니까 생산을 하는 곳이 어디냐, 독일이에요. 독일산 세단이 첫 번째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무조건 연비겠죠. 지금 기름값 때문에 겁나서 주유소를 못 가겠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연비가 22.2km예요. 가격은 500만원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고민하는 순간 바로 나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빠른 선택을 해보세요. 차량 가격은 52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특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